조금 더 기울여서 악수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 엄지랑 검지를 활용할 때 있어서 조금 더 뭔가 더 넓은 영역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결국 이 집게 손가락 여기를 활용해서 헤드를 더 내보낼 수 있는데, 그립을 이렇게 아래로 잡으시면은 내보내는 한계가 있어요.
네네.
하다가 살짝 조금만 더 살짝. 하나, 둘, 하나, 집게 살짝 올라가 손, 오케이. 마지막 하나, 둘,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좋은데요?
뭔가 약간 두껍게 맞는 느낌?
네, 맞아요. 지금 공 치면서 확실히 아까보다는 손목을 활용하려고 하시는데 이제 몸을 너무 과하게 많이 쓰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잡는 연습을 할 건데, 처음에는 이게 좀 느낌이 웃길 수도 있지만은, 자, 요거를 머리 위에 한번 딱 얹어 보실 거예요.
네. 네. 머리 위에.
그렇죠. 그리고 좋아요. 그 상태에서 이 콘이 떨어지지 않게 몸만 가볍게 돌리면서 그냥 공을 톡톡 건드는 느낌만 한번 해보실게요.
아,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 자세 만드시고 하나, 거기서 그냥 몸만 회전하시면서 스윙 한번 해보실게요.
네. 네.
툭. 그렇죠. 다시 하나에서 몸 하다가 손목 툭 풀어주고. 근데 지금 콘이 떨어진 게 보이시죠?
예.
이미 치시면서 상체를 계속 이렇게 좀 많이 들어 올리시는 편이에요.
네. 아, 네, 맞아요.
우리는 공을 칠 때 이 상체를 한번 집어넣었으면 칠 때만큼 버티면서 스윙을 하셔야 되는데, 스윙하면서 계속 자연스럽게 들어 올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좀 잡으려고 한번 해보실게요.
맞아요. 제가 여기가 많이 들려요.
네, 맞아요. 저희는 공 칠 때만큼은 공을 보고 바라보면서 최대한 자세를 유지를 하셔야 돼요.
네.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그래서 빈 스윙만 그대로 가운데 얹으신 다음에 빈 스윙만 툭.
네.
그렇죠. 항상 시선은 공만 바라보시고 둘. 그렇지.
아, 이렇게 상체가 안 깨져야 되는구나.
맞아요. 우리는 몸 회전만 해서 이걸 회전을 하면서 상체를 들어올리시면 안 되거든요.
아, 여기서 평소처럼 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네, 맞아요. 그래서 떨어지지 않게 스윙을 먼저 하다가 이걸 얹혀서 공을 몇 개 쳐보실게요.
아, 네.
자, 빈 스윙으로만
이게 만약에 이렇게 하고 스윙을 하면 안 떨어질 수 있을까?
자, 한번 해보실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상체.
어우, 쉽지 않은데, 이거.
그렇죠. 쉽지 않죠, 처음에. 그래서 이거를 머리에 얹히신 다음에
네.
최대한 공만 바라본 상태에서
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진짜 지금 코치님 머리 움직임이 거의 없는데.
공을 칠 때도 같아요. 여기서 공을 칠 때도 손을 머리에 얹혀놓은 상태에서 공만 바라보고
네. 네. 오, 야, 전혀 안 움직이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극단적인 훈련을 하시면은 금방 몸에 뱄니다.
네. 네. 저 모자 벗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한번.
모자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지. 더 미끄럽네, 모자 벗으니까.
맞아요. 오히려 모자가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모자를 쓸게요. 이거 더 미끄럽네, 모자를 안 쓰니까.
오케이. 자, 가운데 맞추시고, 자, 하나 해보실게요. 하나, 자, 스윙만 가볍게. 툭, 그렇죠. 이때 손목만 쓴다 생각하면 이게 팔을 많이 움직일수록, 팔의 움직임이 클수록 몸도 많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손목, 그렇죠. 팔 오다가 손목만 살짝 가볍게. 툭. 오케이, 아까보다 좋았어요. 두 번만 더. 손목, 나이스. 오다가 팔로 와서 손목만 툭. 오케이, 좋았어요. 자, 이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오, 좋아요. 네.
자, 여기서 저희는 연습이니까 헤드를 이렇게 옆으로 기울여 주시고, 오다가 손목만 가볍게 그냥. 그렇죠, 좋아요. 팔로 오다가 손 떨어지지 않는 데에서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보실게요. 그렇지. 그리고 치고 스톱. 스톱 했을 때 상체는 지금 당장 너무 많이 돌아갈 필요 없어요.
아,
딱 상체는 정면 스톱, 라켓 헤드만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아,
칠 때 코어 힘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다시 준비하시고 턴, 손목. 오케이, 다시 턴, 스톱 했을 때 그렇죠. 여기서 멈추고 라켓은 힘을 뺐더니 조금 더 헤드 끝까지 넘어갈 수 있게끔. 다시 준비하시고, 자, 이렇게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준비하신 다음에 턴한 손목만 툭. 그렇죠. 팔의 움직임을 최소한 시켜주셔야 돼요. 팔 최소, 손목만 툭. 나이스. 다시 치면서 상체 들지 않게 조심하세요. 풀 스톱. 그렇지. 다시 빼고 정면 손목만 툭 풀어주고. 나이스. 두 개. 툭. 나이스. 마지막 둘. 오케이. 아까보다 훨씬 좋았어요.
아,
자, 치면서 느낀 점이 따로 있으신가요?
여기를 저는 약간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스타일이에요. 어깨부터 해서. 근데 여기를 힘을 좀 빼니까 뭔가 좀 전체가 좀 편안한 느낌이 드는데요.
근데 지금 공을 치면서 아까 온몸으로 쳤을 때랑 공 속도의 차이가 지금 없거든요.
네. 없어요.
그리고 몸은 더 편안하고 이런 식으로 테크닉적인 부분만 좀 잘 잡아도 테니스를 지치지 않고 더 오래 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머리가 안 흔들리는 것도 중요한가 봐요.
머리가 안 흔들리기 위해서는 이 팔을 조금 덜 활용을 하셔야지 몸이 흔들리지 않는데, 지금 보시면은 팔을 너무 활용을 하셔가지고 균형도 무너지고 공의 기복도 많이 심해지는 거거든요.
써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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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을 여기를 너무 많이 이렇게 막 하니까.
맞아요. 팔은 쉽게 생각해서 그냥 그네라 생각하세요.
네.
그네의 이 줄, 연결 다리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그네를 밀 때 의자 부분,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쪽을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네.
그래야지 그네가 더 힘있게 움직이듯이 저희가 이 위에 있는 줄을 밀지 않잖아요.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것처럼 이 팔에 힘을 주면은 분명 공은 나가겠지만 시원하게 컨트롤이 되지 않는 선에서 계속 공이 그냥 맞는 느낌만 들 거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그네의 의자가 얘고 이제 여기를 밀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거기를 활용해서 의자가 움직일 수 있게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느낌을 살리면서 다시 한번 공을 쳐보실게요.
네. 네.
이쪽 앞에. 예, 맞아요. 그렇죠. 한번 해보실게요. 자, 헤드만 살짝 옆으로 기울이시고, 자, 가볍게 손목만.
네, 한번 해볼게요. 머리 움직이지 말고.
오, 아까보다 좋아요. 다시. 팔은 좀 더 그렇죠. 팔의 움직임 최소화시키고 손목만 그렇죠. 나이스. 자, 치고 정면에서 스톱. 다시 보고 다시 둘, 다시 라켓을 절 향해 던진다는 느낌으로 헤드만 툭 손목 툭 해주세요. 다시. 자, 치고 멈춰보실게요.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스톱. 오케이. 지금 정면으로 멈추는 게 좀 힘드시죠?
네.
그리고 지금 팔 위치가 이게 옆으로 넘어가시는데 이때는 팔이 이미 앞에 여기까지만 와 있어야 되고 라켓만 넘어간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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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이미 이렇게 됐어야 된다고요?
맞아요. 근데 이미 힘을 옆으로 이렇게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힘을 너무 더 길게 준 거네요.
맞습니다.
아,
자, 다시 절 향해 던진다는 느낌. Nice shot.
아,
팔을 넘긴 느낌이 아닌 그냥 공을 향해 뻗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다시 잡아놓고 다시 치고 힘을 넣었더니 라켓만 넘어간다는 느낌. Nice. 둘, 다시. 자, 머리 위에 콘이 있다 생각하시고 가볍게 스톱. 다시. 다시 팔꿈치를 천천히 붙어서 다시. 자, 발 조금씩 움직이면서 거리 확보하시고 다시. 나이스 샷. 방금 너무 좋았어요. 다시 방금처럼 헤드만 뻗고 힘을 놔주세요. Nice.
오,
Good shot. 자, 머리 위에 콘이 있다 생각하셔야 돼요. 스톱. 다시. 칠 때 상체 들리지 않게. 다시. 다시. 라켓 조금만 더 뒤로 빼보실게요. 그쵸. 몸도 더 트시고. 그쵸. 거기서 오는 속도를 이용해서 공을 조금 더 주세요. 그렇죠. 자, 상체를 닫아놓고 상체 회전. 나이스. 상체 닫아놓고 회전. 두 개 더. 자, 라켓 좀 더 빼시고 상체 옆으로. 그렇죠. 여기서 시선만 앞에 본 다음에 회전. 나이스 샷. 그렇죠. 몸 닫아놓고 회전. 나이스. 라스트 개. 턴, 둘. 마지막. 턴. 오케이, 훨씬 좋았어요. 칠 때 몸이 애매하게 명치를 정면 방향으로 열어두지 마시고 확실히 내 왼쪽 어깨로 몸을 닫아놓고 이 닫아놓은 몸을 회전하는 힘으로 치셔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열려있다 보니까 팔의 힘으로 스윙 끌고 나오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몸을 더 닫아서 이 회전을 좀 더 활용해 보실게요.
아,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턴, 다시 팔은 어시스트, 우리는 손목만 가볍게 나이스 샷.
팔을 넣으셔서.
몸 나이스. 훨씬 좋아요. 다시 움직여서 다시 팔은 연결 다리라 생각하시고 가볍게 회전 나이스. 다시 칠 때 턱 들지 말아주세요. 그렇지.
오.
멈춰놓고 나이스. 훨씬 좋아요. 자, 유지. 버텨놓고 상체 턴 나이스 shot. Shot. 준비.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둘. 잠깐 공 튀어올라온 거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둘. 오케이, 다시 라스트 두 개. 자, 상체 유지. Good shot. 마지막. 어우, 훨씬 잘했습니다. 아까보다는 몸의 활용을 좀 덜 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여길 더 쓰는 게 아니라 애초에 조금 더 뒤에서 앞에까지만 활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이크백을 조금 더 신경 써보실게요.
네. 진짜 이거 교정이 좀 돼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근데 포핸드는 솔직히 한 달만 좀 레슨 받아도 금방 고쳐지긴 해요.
아, 그래요?
원리만 좀 이해하시면.
아, 저는 오늘 알려주신 것 중에 제일 제가 딱 아, 이게 잘못됐구나 느낀 게 힘을 주는 구간이 너무 긴 것 같아요. 저는 여기부터 힘이 들어가서 여기까지 힘이 들어가니까 그게 문제였던 것 같은데.
힘들거나 들어가는 구간을 좀 설명해드리면 좀 더 좋아하시겠네요, 사람들이. 그걸 잘 많이 모르니까.
모르죠. 저는 보통 이 지금 그 레슨을 듣기 전에는 여기에서 테이크백하고 여기서부터 힘이 들어가서 보통 여기까지 힘을 줘요. 그러니까 거의 여기 한 스윙의 한 50% 이상이 지금 힘을 주는 구간인 건데, 지금 얘기를 해주신 걸 들어보면 힘을 주는 구간이 거의 여기 한 20%?
구간이
10%?
10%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긴 해요.
네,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근데 이건 어쨌든 지금 이건 따로 한번 또 추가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알고 치시면 좀 좋은 게 공을 오른손 잠깐만 잡아보시면은 공을 그냥 오버핸드로 그냥 네트 건너편 툭 던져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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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힘이 들어가는 슬래시 구간이 요만큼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진짜.
정말 짧아요. 근데 힘이 들어가기 전까지의 그 과정을 생각하시면은 골반을 돌리면서 팔꿈치가 나오다가 이 마지막 손목을 썼을 때 들어가는 힘이 요만큼인 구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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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빌드업 과정에서 힘을 줘버리면 앞에서 줄 수 있는 힘은 별로 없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같은 원리긴 해요, 사실상.
아, 그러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빌드업 과정에서 힘을 줘버리니까 앞에서 줄 힘이 부족해서 또 다른 부위에서 힘을 빌려오는 거거든요.
네. 아,
자, 이제 테이크백을 조금 더 신경 써볼게요.
네네.
자, 처음에 그냥 편하게 준비 자세로 딱 보여주실게요. 자, 공이 온다 생각하시고, 자, 테이크백을 딱 한번 해보실게요. 하나. 오케이, 다시 준비 자세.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준비, 자, 하나. 공이 딱 오고 있어요. 그렇지. 라스트 한 번 더. 준비, 자, 하나. 오케이. 자, 여기서 제일 큰 문제는, 자, 준비 자세 편하게 돌아오실게요. 자, 오른팔의 역할이 너무 많아요, 지금.
오른팔이 약해요.
라켓을 뺄 때 지금 오른팔이 일을 너무 많이 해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오른팔은 공을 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라켓 뺄 때만큼은 역할을 좀 이렇게 낮춰줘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왼팔과 몸 회전을 더 많이 쓰셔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보시면은 라켓을 빼실 때 정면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오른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을 움직이고 있으면은, 제가 이제 테이크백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왼팔, 오른팔은 뭘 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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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왼팔이 공을 닫고 여기서부터 왼팔이 놔주면서 오른팔의 움직임은 사실상 여기서 요만큼, 아니, 요만큼밖에 움직이지 않거든요.
아, 네. 아, 네.
근데 하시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른팔이 가죠.
네. 네. 이렇게 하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은 기복 또한 심해요. 항상 라켓을 항상 이 왼팔과 몸, 어깨, 몸 턴 이걸 활용하시면 여유가 있든 여유가 없든 라켓을 항상 일정하게 뺄 수 있는데, 급하면 오른팔 확 빼면은 라켓도 이렇게 휘청거릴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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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휘청거리지 않게 이 왼손의 역할을 많이 이렇게 좀 더 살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생각하시면 오른팔이 라켓을 당긴다가 아니라 내 왼팔이 라켓을 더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 네. 아, 뒤쪽으로 밀어준다, 왼팔이.
그렇죠. 라켓 헤드를 딱 잡아보실게요. 자, 정면 보시고, 자, 이 라켓을 빼실 때 이 왼쪽 팔이 쭉 밀어보세요. 쭉 하고 팔 나와보실까요? 이제 놓으면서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미 몸도 닫혀 있거든요.
네네.
왼팔이 밀면은 이 몸도 닫혀 있어서 이미 공 칠 준비가 끝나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는 닫은 몸을 다시 몸을 회전하면서 치시면 되시거든요.
아, 네.
그래가지고 막 몸 따로 팔 따로가 아닌 우리는 이 왼팔로 인해 라켓을 쭉 밀어서 뒤로 보내주면은 제 어깨가 지금 이미 닫혀 있잖아요.
네.
이미 공 칠 준비가 끝나 있는 거죠. 그러면 오른팔은 왼팔로 이제 밀어줬으니까 여기서 그 밀어주는 힘을 이용해 조금만 더 빼주시면은 오른팔의 힘을 많이 주지 않고 테이크백을 할 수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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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팔로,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왼팔을 닫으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얘가 여기까지 데려다 주는 거네요.
맞습니다.
아, 네.
유명한 선수들 빅3 누가 있죠?
알카라스. 알카라스 맨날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유의 대표적인 페더러, 나달 보면 다 이 왼손의 역할을 여기까지 빼고, 페더러는 왼손이 이렇게 빼고, 다 이 왼손을 쓰는 이유는 그만큼 항상 일정하게 그리고 힘을 빼기 위해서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오른손에 힘을 덜 주려고.
주지 않고 몸도 닫고 오른팔 힘도 빼고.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왼팔을 쓰는 활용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돼요, 나중에. 그래서 다시 준비 자세 해보실게요. 자, 그래서 공이 온다 싶으면은 오른팔이 반응한 게 일단은 왼팔이 라켓도 반응하면서, 그쵸?
네.
그럼 몸이 같이 오죠.
네.
여기서부터 앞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놓으면서 발 나오고 배운 대로 딱 스윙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아.
왼팔 턴.
이거네.
맞습니다.
아.
이때 중요한 거는 너무 오른쪽 팔꿈치가 왼팔보다 먼저 확 당기지 않고 조금 왼팔이 더 이렇게 보내준 느낌을 살려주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아. 이 보내주는 느낌 여기까지.
그렇죠.
아.
그래서 딱 정면 보신 상태에서 공이 온다 생각하시고 왼팔 턴.
네.
맞습니다. 다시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둘, 그렇지. 라스트 턴, 둘. 이런 식으로 왼팔만 활용하셔도 몸이 더 빨리 닫히고 자세도 항상 일정하게 뺄 수 있다.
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테이크백은 요게 중요하네요.
맞습니다.
요게. 아.
이 왼팔 활용. 왼팔을 신경 쓰다 보면 몸도 어깨도 같이 다치니까 너무 복잡하게 하나 둘 셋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를 생각하면서 오케이, 이렇게 한번 테이크백까지 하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하나를. 오케이, 오케이. 네.
왼팔 신경 쓰시면서 자, 하나 닫고 다시 자, 팔을 넣으실 때 똑같이 턴 가볍게 손목만 활용하시면서 자, 그렇죠. 라켓을 절 향해 던지시면 되세요.
네.
자, 턴 가볍게 오다가 쭉. 자, 뒤에 천천히 다시 팔꿈치 오다가 손목 나이스. 다시 왼팔 어깨 닫고 다시 자, 왼팔 어깨 닫아주고 다시 몸 회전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Good shot. 왼팔 턴, 몸 회전, 둘, 다시 턴, 둘, 세 개 더. 다시 왼팔 턴, 골반부터 턴, 자, 상체 들지 마시고 둘, 그렇지, 둘, 다시 팔 옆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칠 때.
팔이 여기까지.
팔, 그렇죠. 팔을 여기가 아닌 공을 향해서 내보내주셔야 돼요.
아, 너무 길게 힘을 뜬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팔 스윙 궤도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아, 네.
이렇게 다시 앞으로 나이스. 공을 향해서 팔꿈치가 나가고 손목 끊어주고 다시. 자, 왼팔 턴, 턴, 턴. 다시.
힘을 너무 만들어내지 마세요. 그렇지.
아, 네.
팔로 가볍게 와서 손목만 살짝 당겨주세요. 처음에 우리 공 튕기는 느낌 살리면서 nice shot. 제가 공을 드린 힘을 이용하시면서 자, 가볍게 손 튕겨주고 nice 좋았어요. Good shot. 왼팔 스톱 둘 good. 기다렸다가
아이고,
칠 때 손에 그립을 꽉 잡는 게 보여요. 그렇지, 다시 그립 느슨하게 나올 때 꽉 잡지 않게 쭉. 그렇지. 자, 몸 턴, 둘, last 세 개, 턴, 잡아놓고 쭉, good shot. 턴, 잡아놓고 쭉, 다시 턴, 힘 빼고 쭉. 오케이. 확실히 테이크백은 아까보다 몸을 더 잡고 훨씬 좋아요.
그래요?
좋은데 몸 회전한 힘을 처음에 스타트를 끊어야 되는데 아직은 이 팔의 힘으로 좀 나오는 게 많이 커요.
맞는 거예요.
그거 한 번만 더 신경 쓰고 다시 해보실게요.
그러니까 팔에 힘을 빼고 몸을 돌리는 느낌으로.
그렇죠. 조금 더 쉽게 생각하시면은 공을 손에 잡아주세요. 자, 그 공을 그냥 오버헤드로 저를 향해서 던져보실게요. 자, 지금 공을 던지실 때 자연스럽게 제가 시키지도 않았지만은 팔이 움직이기 전에 몸을 먼저 돌리다가 팔꿈치가 나온 후에 공을 던지셨거든요. 공을 칠 때도 저희가 자연스럽게 골반, 팔꿈치, 손목 이렇게 쓰셔야지 과한 힘을 안 주고도 힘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뒤에서부터 힘을 주니까 앞에 스윙이 좀 많이 끊기는 편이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Nice. 이건 팔이 아니고 몸, 턴, nice. 다시. 기다렸다가 자, 손목 힘주세요. Nice. 가볍게 몸 하나 손목을. 자, 머리 위에 콘이다 생각하시면서 턴, 어깨 턴. Nice. 그리고 느슨하게 다시. Nice shot.
그리고
그리고 느슨하게 다시 손목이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Nice 갈게요. 가볍게 good shot. Last 3개 더. 턴. 마지막.